안녕하십니까, 코베아 동탄점입니다. 오늘 기가썬 히터를 이제 하나를 세팅을 해서 택배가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택배가 나가는 김에 기가썬 세팅하는 거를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택배를 받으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세팅이 다 된 거를 이제 받으셔가지고 처음에 어떻게 들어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렇게 설명서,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위에 스티로폼을 빼면은 처음에 위에 이렇게 스티로폼을 빼면은 기가썬 위쪽에 들어가는 망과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서 기가썬을 꺼내고요. 나중에 얘는 이 박스는 다 포장한 이후에 택배 발송할 때 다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가방에 넣기 전에 보통 이제 이 퀵 커플러 세트를 다시 같이 세팅을 해서 보내달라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세팅을 하고 어, 가스 누출 여부 테스트까지도 진행을 하는 것까지 다 보여드릴 겁니다. 자, 퀵 커플러 호스 세트고요. 앞쪽에서 얘네들을 분리해서 본체에다 먼저 연결을 해주고, 얘네들은 나중에 캠핑장 가셔서 가스통에 연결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지금 해드리는 거는 어, 바로 이제 가스통에 물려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작업을 해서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퀵 커플러를 이 호스, 호스 그 가스가 나오는 부분에다가 연결을 먼저 해줄 거고요. 연결을 해줄 때는 어, 일정 위치까지 깊게 어, 삽입을 해줄 겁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빨간색으로 색칠되어 있었는데 올해 나오는 것보다 이제 색칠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음, 근데 저희가 어느 지점까지 넣어야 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거기다 넣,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택배가 나가고 나서 이 다리가 수평이 안 맞는 일이 좀 벌어진 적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펴서 수평이 맞는지 여부를 한번 확인을 합니다. 이것도 원래 확인 안 했었는데 전에 한번 이슈가 발견을, 발생을 한 이후에는 한번 그 이후부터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를 껴줄 거고요. 배터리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구분을 해서 껴주면 되고, 딱딱딱딱딱 소리를 확인을 해줍니다. 소리가 안 날 경우에 배터리가 방전됐을 수도 있고 방향을 잘못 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항상 확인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똑바로 놓고요.
똑바로 놓고 이 망을, 망을 껴주는데요. 망을 끼울 수 있는 위치는 음, 한 군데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 껴주고 얘네들이 빠지지 않게 들어간 부분에 이렇게 락을 해줄 겁니다. 요거는 이제 사용하시면서 거의 손댈 일은 없으세요. 이렇게 해놓으면 얘네들이 빠지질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세팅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를 다 한 이후에 이 가방에다가 집어넣을 건데 요건 맨 마지막에 할 거니까 일단 가방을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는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요. 기존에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가스통에서 가스를 호스를 다 연결한 이후에 비눗방울로 테스트를 할 겁니다. 음, 지금 살짝 살짝 보이죠? 살짝 보이니까 저희가 일단은 가스통을, 가스통에서 이 호스를 연결하고요. 이 호스는, 호스를 연결하실 때는 항상 반대 방향으로, 기존에 우리가 쓸 나사를 돌리는 그 반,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연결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퀵 커플러에다가 이 호스를 장착을 연결을 할 겁니다. 연결은 밀어주면 딸깍 하면서 연결되고 뺄 때는 잡아 당겨주시면 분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한 상태에서 가스를 열어주고요. 가스를 열어준 이후에 가스가 호스를 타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각 부분에 비눗방울을 뿌려서 이렇게 비눗방울을 뿌려서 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상이 없으면, 이상이 없으면 지금 비눗방울 물을 닦아 주고요. 닦아준 상태에서 택배 발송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 비누 거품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이 물이 이제 묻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택배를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가끔 이거 사용하시, 사용하던 제품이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하진 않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비누 거품 검사까지 한 이후에는 정말로 안심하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올해 이렇게 저희가 비누 거품 테스트를 해드렸으니까 이제 내년에 또 올해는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고, 또 필드에 나가시기 전에 한 번은 집에 있는 것 같다 이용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테스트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나서 사용을 하는 거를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런 부분은 좀 간과하지 마시고 해주시면 우리 식구들이 안전하게 즐거운 캠핑을 지낼 수가 있으니까요. 그 점 하나만 좀 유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누 거품물이 막 사방에 다 튀어가지고요. 좀 닦아주고, 이렇게 닦았는데도 음, 저, 이, 세심하게 닦는다고 닦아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이제 나온 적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클레임이 한번 들어온 적이 있어서 음, 관련해서 말씀드렸고요. 가방은 이제 새 거라서 조금 이제 구겨져 있는데 한번 몇 분만 쓰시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자리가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넣, 넣을 때는 이렇게 손잡이가 앞쪽으로 나오게끔 해서 넣어주면 되고요. 이 뚜껑 부분에, 뚜껑 부분에 이 호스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옛날 구형은 뚜껑에 이 주머니가 없었죠.
자크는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닫을 수가 있습니다. 폴리에스테르 육백 디 옥스포드 원단이고요. 상당히 강한 재질의 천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됐고요. 혹시라도 기가썬에서 혹시라도 뭐 젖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기존에 있던 비닐으로 한 번 더 포장을 하고요. 이렇게 넣고요. 기존에 있던 설명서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로 택배가 발송이 되고요. 보통 이제 그날 주문하시면 그 다음날 이제 택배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 매장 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기가썬 세팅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